다음 단원 가정법. 가정법은 비교적 최근에 했지요. 그때 내가 굉장히 많이 강조한 두 글자 공식, 공식이라고 얘기를 했고, 대부분의 문제가 그냥 앞에 뒤에 공식 짝짓기 문제다. 그래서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땐 가정법 과거, 과거 사실에 반대할 땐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래서 앞에를 보면 뒤를 알고 뒤를 보면 앞에 무엇이 와야 되는지 알 수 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앞에를 보니까 if 주어 과거니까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앞에를 보니까 had pp. 그러니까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이렇게 보면 could have pp. 요렇게 커플, 커플, 커플 마신다고 했고, 가정법은 다 그 문제니까. 그리고 이제 가정법에 그때 without, 요거 중요하다고 했지. Without, 뭐뭐가 없다면, without, but for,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뭐뭐가 없었다면, without, but for, if it had not been for, if를 빼면 had it not been for. 요거 대부분 다 공식 문제라서 공식만 알면 글쎄 뭐 한 5초 안 걸릴 거야 아마. 한 3초 보면 딱 풀릴 거야. 뭐 예를 들어 이런 거는 그냥 앞에 뒤에 보고 뒤에가 would have pp잖아. 아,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그럼 앞에는 if 주어 had pp가 와야겠지. 그러니까 한쪽을 보면 한쪽을 알 수 있다. 뭐 대부분의 문제는 해석도 안 하고도 그냥 바로바로 풀 수 있잖아. 바로바로. 이런 거는 좀 해석을 해봐야겠지. 이런 거는 이게 만약 뭐뭐라면인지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인지는 좀 해석을 한번 해봐야겠지. 이거는 그냥 해석 문제. 이거는 가정법 현재지. 가정법 현재. 여기 그냥 will 나왔으니까 가정법 현재는 언제 쓴다? 가정법 현재는 언제 쓴다?
무엇이? 현재 사실에 반대할 때는 가정법 과거. 과거 사실에 반대할 땐 가정법 과거 완료. 그러면 가정법 현재는 언제 쓴다? 미래. 그래, 뭐 미래에 쓰기도 해. 더 중요한 거, 더 중요한 거. 바로 불확실. 불확실한 내용을 가정할 때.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불확실. 이게 가정법 현재야. 나는 너의 동아리에 가입하지 않을 거야. 만약 동아리 회원들이 open-minded, 어떤 열린 마음, 어떤 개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면 아니겠지? 이게 와야겠지? 너희 동아리 회원들이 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난 네 동아리에 가입하지 않을 거야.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수도 있고 가지고 있지 못할 수도 있잖아. 이거는 불확실한 거지. 불확실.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가정법 현재다. 현재니까 여기도 현재 왔지? 여기도 현재 왔지. 요거. 그 다음에 45번 같은 경우도 if 주어 그냥 were 나왔네. 그냥 과거 나왔네. 그러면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사실 어찌 보면 뭐 굉장히 쉬운 단원이야. 쉬운 단원. 보면. 그래서 만약 이거 봐라. 예를 들어서 만약 이거 얼마 전에 했지. 이거 뭐였어? 만약 자동차가 없다면. 지금 자동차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가 온 것이. 차 있잖아. 확실히. 명백한 현재 사실에 반대. 만약 차가 없다면 그러면 아마 자동차에 쓰이는 타이어도 없을 거고 windshield는 이 shield가 그 방패. 예, 우리 보통 왜 shield 쳐? 그 shield. 그래서 이 바람을 막는 방패여서 자동차의 앞유리를 말해. 앞유리. 그리고 자동차 식물이 아니라 이때는 공장. 자동차 공장도 없고 그리고 카시트 이거 얼마 전에 했어. 이거 뭐였어? 제조사, 제조회사. 카시트 만드는 제조회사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회사도 없을 거고 수많은 산업들이 사라지겠지. 뭐 그럴 리는 없지만.
46번도 46번은 as if였지. As if. 요거는 as if 다음에 과거형이 나오면 과거니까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었고 as if 다음에 had pp가 나오면 had pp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 마치 뭐뭐 했던 것처럼. 그거라 그랬지. 시를 통하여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사랑과 뭐 손실, 어떤 상실감 이런 것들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쁨, 그들의 슬픔, 그들의 희망, 그리고 공포, 두려움 이런 것들을 우리는 시를 통하여 느낍니다. 마치 그것들이 우리 자신의 것인 것처럼. 다른 사람의 사랑, 상실, 기쁨, 슬픔, 희망, 두려움 마치 그것들이 마치 우리 건 것처럼. 사실 우리 거 아니잖아. 다른 사람의 슬픔이지 그게 우리 슬픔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현재 사실의 반대. 그러니까 과거가 와야 된다. 그 다음에 as if랑 그때 같이 배운 게 I wish였지. I wish. I wish 다음에 주어 과거형이 오는 경우와 주어 had pp가 오는 경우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거형이 오면 가정법 과거잖아. 현재 사실의 반대. 이때 해석은 I wish 주어 과거형. 이때 I wish의 해석은 뭐뭐 라면 좋을 텐데. 뭐뭐라면 좋을 텐데. 하지만 had pp가 나오면 뭐뭐 했다면, 뭐뭐였다면, 과거에 뭐뭐 했다면, 뭐뭐였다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바로 I wish야. 그래서 이게. 그러면 이렇게 과거가 나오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면 좋을 텐데. 그런데 이게 나오면 had pp니까 가지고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그 차이겠지. 그러면 이게 현재냐 과거냐. 그런데 여기 결정적 단서가 있잖아. 이거 뭐야? Youth. Youth. 그 유럽 같은 데 가면, 유럽에 배낭여행을 가면 배낭여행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잠을 자는 장소가 유스호스텔이야. 유스호스텔 보면 비싸니까 뭐 호텔 이런 데는 거의 잠을 못 자고 유스호스텔 보통 약간 무슨 약간 기숙사틱한, 선생님이 갔을 때는 심한 데는 요 정도 우리 강의실만한 공간인데 2층 침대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 이렇게. 그러면 요 방에 8명 자는 거야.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요 정도 공간에 정말 정말 말 그대로 잠만 자는 곳이야. 그리고 이제 샤워실은 공용으로, 이제 식당도 공용으로. 대신 가격이 아주 착하지. 선생님 갔을 때가 하룻밤에 보통 저렴한 유스호스텔은 한 8,000원? 보통은 10,000원, 12,000원 정도면 하룻밤 자니까 가난한 배낭 여행자들한테는 그래 이게 어디냐. 그래도 따뜻한 물 나오고 이게 어디냐. 그리고 또 좋은 점은 거의 대부분 다 이제 뭐 비슷한 젊은이들이 많이 와서 어르신들은 잘 안 오지. 그렇게 불편하고 뭐 이렇게 막 옆에서 옆에 사람 막 코 고는 소리 들어야 되니까. 근데 또 비슷한 또래들 친구들이니까 그 친구들한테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나 어디 갔다 왔는데 괜찮았다, 강추 뭐 이런 거. 그때는 선생님 갔을 때가 1990년이니까 인터넷이 있었냐 뭐가 있었냐. 유일한 정보는 사람한테 듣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 론리 플래닛이라는 그 여행 책자, 예, 그게 다였어. 그러니까 지금은 좋지. 지금은 뭐 구글 같은 데 들어가면 뭐 평점 같은 거 다 볼 수 있잖아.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으니까 거기서 이제 그런 정보 듣고 또 거기서 마음 맞으면 잠깐 같이 다니기도 해. 예를 들어서 그 베네치아 같은 데 가면 곤돌라 타잖아. 곤돌라 타잖아. 곤돌라 같은 경우에는 곤돌라는 웃긴 게 나 혼자 타도 10만 원, 네 명이 타도 10만 원. 어차피 배 한 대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 이렇게 모아서 서로 엠빵하고 같이 그렇게 하기도 하고. 뭐 그런 데가 이제 유스호스텔이야. 이때 이 youth가 젊은이, 청년, 청년 시절, 청년기 그 뜻이야 이게. 그러니까 in my youth 하면 내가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나에게 좀 독서를, 이거 동사로 뭐였죠? 동사로? 동사로? 형용사로 하면 직접적인 direct. 동사로 하면 지시하다. 나에게 독서를 가르쳐줄 그런 좋은 감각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한테 좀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젊었을 때니까 지금 가지고 있다면이 아니라 그때 가지고 있었다면 이니까 얘가 와야겠지. 다시 정리하면 I wish 다음에 과거형 뭐뭐라면 좋을 텐데 I wish 다음에 과거 완료형 뭐뭐였다면 뭐뭐 했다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거는 뭐 heartily는 heart heart 뭐 나의 진심으로 진정으로 뭐 이 정도 뜻이야. 중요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뭐 이거야 뭐 그냥 would have pp네. 그러면 당연히 요게 와야 커플이 맞겠지. 또 그 다음에 149번 이게 바로 이거지. Had it not been for. 아, 이거 if it had not been for 에서 if를 뺀 거구나. 뭐뭐가 없었다면 이구나. 없었다면 사실은 있었는데 없었다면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Could hardly have beaten. 그러니까 could hardly have beaten. 이렇게 고쳐야겠지. 그래서 이거 그때 그 without 할 때 내가 보여줬던 문제였을 거야, 이거. 그때 이 워싱턴의 요건 용기, bravery, 용기와 군사적인 이거 뭐라 했어? Strategy, 전략. 미국의 초대 대통령 워싱턴의 용기와 군사적 전략이 없었다면, 사실은 있었지, 과거에. 없었다면 아마 그 당시에 colony, 식민지, 영국의 식민지, 그 당시에 미국 그 식민지는 아마 British 영국을 이 beat가 무찌르다, 이기다, 때려 눕히다 이거거든. 영국을 무찌를 수 없었을 것이다. 이거 hardly 외웠지? 준 부정어 거의 뭐뭐 않다, 않다. 그리고 한 번 더 나오잖아. 여기서 without도 if it had not been for야.
왜냐? 뒤에 might have pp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워싱턴이 없었다면 사실은 분명히 과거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과거 사실의 반대 without 가정법 과거 완료지. 워싱턴이 없었다면 그 식민지는 지금의 미국이 되지 결코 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사실은 워싱턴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미국이 있게 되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문제야. If 주어 그냥 과거지. 그냥 과거. 설사 이 뜻이 뭔지 모르더라도 그냥 과거형이잖아. 그냥 과거형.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나왔지? 이게 왜 필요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그냥 would not only be 이렇게 와야겠지. 그러니까 가정법은 이렇게 쉬워. 공식만 알면. 앞에 뒤에 그냥 짝짓기 문제니까. 짝짓기 문제. 해석을 한번 해보면 만약 오늘날의 top rock singer, 정상권 락 가수가 그나 그녀의 다음, 여기 piece는 곡이야. 곡, 곡, 다음 곡, 다음 곡, 신곡, 다음 곡을 인터넷으로 release 뭐야? 이거 했지? 풀어주다, 놓아주다. 다음 곡을 인터넷으로 풀어줘. 그러니까 이제 신곡을 인터넷으로 음원을 공개하는 거지, 이렇게. 인터넷 발매 한다면 마치 그것은 이거 be like는 무조건 뭐뭐와 같다 이거였지. 뭐뭐와 같다. be like는 무조건 뭐뭐와 같다였지. 그것은 뭐와 같냐? 이거 100만이 20개 있어. 그러면 2천만이잖아. 마치 그거는 2천만 개의 좌석이 있는 극장. 이런 극장 없지. 극장이 아무리 커도 어떻게 2천만 좌석이 있겠냐. 2만 좌석도 엄청난 공연장인데 마치 그것은 2천만 개의 좌석이 있는 그 극장에서 연주하는 것과 같을 뿐만 아니라, not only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but B 또한 각각의 청취자가 또한 그 음악을 이거 한 적 있어. Transform, transformer 뭐야?
Transform. Form을 내가 trans는 무조건 바꾸다 이거였잖아. 트랜스젠더. 어? 그러니까 transform은 말 그대로 바꾸다, 변신시키다, 변화시키다 이거야. Transformer. 그 왜 자동차가 로봇으로 이렇게 휘 바꾸잖아 이렇게. 그리고 각각의 청취자는 그 음악을 바꿀 수 있다. Depend on 뭐뭐에 의지하여 뭐뭐에 따라서 그나 그녀 자신의 개인적인 요거는 맛, 여기서는 취향. 그치? 우리 음악 들을 때 왜 이퀄라이저 같은 거 있잖아. 왜 이렇게 손쉽게 그거 이렇게 딱딱 누르면 소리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뀌잖아. 이렇게 뭐 고음 강조, 저음 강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인터넷으로 음원을 발매한다는 건 한 번에 정말 수만, 수십만, 수천만 명의 청취자한테 동시에 노래를 들려줄 수 있다. 그 얘기지. 다음 151번. 너는 그것에 대해서 케이트한테 말을 하지 않았다. 너는 그거에 대해서 케이트한테 말을 하지 않았어. 이게 과거 사실이지. Didn't니까. 그러니까 네가 그것에 대해서 그녀에게 말을 지금 해? 아니잖아. 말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I wish 주어 had pp가 와야겠지. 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봐서 가정법은 현재 사실에 반대하려면 과거형을 쓰고 과거 사실에 반대하려면 had pp 과거 완료를 쓰는구나. 이게 결론이잖아. 이게. 그리고 공식이 얼마나 문제를 푸는 결정적 단서가 되는지 다시 한번 볼 수 있겠죠. 가정법은. 자, 그 다음 거는 좀 짜잘한 건데 첫 번째는 우리 조동사 할 때 했던 거. 근데 내가 며칠 전에도 어느 반에서 물어봤는데 잘 몰라가지고 바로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다시 한번 얘기한다.
should의 특별용법. 주절의 동사에 명령하다, order, command, 주장하다, insist, 제안하다, suggest, propose, 요구하다, ask, demand, require, 추천하다, recommend, 충고하다, advise 등의 동사가 오면 이 that절, that문장에는 반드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 should는 거의 생략하고 쓴다. 단! 반드시 미래의 내용을, 이 내용이 반드시 미래의 내용이어야 된다. 앞으로, 장차 앞으로 미래의 내용을 명령을 하든 주장을 하든 제안을 하든 요구, 추천, 충고를 하든 이 내용이 미래의 내용이어야 된다. 미래의 내용이 아니면 이 법칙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should의 특별용법. 그래서 여기에 다시 한번 나온 거야. 다시 이 자리에 뭐 명령, 주장, 제안, 요구 뭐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그냥 짜잘한 거. 이거 왜 이거와 관련된 게 그때 세 세트 있잖아. 세 세트. 보통. 그래서 그때 첫 번째가 이거였지. Because냐, because of냐 한 세트. 그 다음에 while이냐, during이냐 두 세트. 그 다음에 despite냐, though냐 이렇게 해서 세 세트, 세 세트. 세트. 그래서 because, while, though 요거 세 개는 접속사지, 접속사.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of와 during과 despite는 전치사지. 고로 뒤에 명사가 와야 되고 하는 문제. 됐지? 이거.
그 다음 거는 이거는 뭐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pp. 이거는 뭐 우리가 수도 없이 봤으니까 됐고. 바로 문제를 해보면 됩니다. 바로 해보면 되는데 단어 조금 모르는 거 말해줄게. 52번은 이거는 그냥 뭐 close는 가까운 뭐 이거고, 그리고 one way travel은 편도, 편도. 그냥 한 방향. 왕복은 영어로 뭐야? 듣기 평가에 나오잖아, 이렇게. 편도요, 왕복이요. 왕복은 야, 듣기 많이 했잖아. 왕복 round trip. 이게 왕복. 그 다음에 153번에 police officer. 그러면 경찰관, 그냥 경찰관. 154번은 이거 noticeable은 notice가 알아차리다 이거잖아. 그러면 알아차릴 수 있는, 눈에 띄는, 알아차릴 수 있는. 그 다음에 Middle Age는 중세시대야. 중세시대. Middle Age. 중세시대. 있고 그 다음에 156번은 이거 뭐 disease hit country는 말 그대로 병이 때린 국가. 그러니까 그 질병이 강타한 국가 하면 돼. 그 다음에 이거 했지? Be likely to 뭐뭐인 것 같다. 있고 그 다음에 아, 요거는 which. 그 다음에 deadly는 치명적인, 치명적인 질병, 치명적인 질병. 157번은 여기서 gift는 선물이 아니라 재능이야. 신이 준 선물, 재능. 그 다음에 58번은 여기 좀 어려워. 이거 적어놔.
그래서 혹시 어휘력이 좀 있는 친구는 원래 이 단어 혹시 알고 있는 뜻 없어? Contract. 어? Contract. 선생님, 접촉하다 아니에요? 그거는 contact고, contact lens, 눈과 접촉. 이거는 contract. 보통 contract는 계약, 계약하다는 뜻으로 훨씬 많이 쓰여. 사실 그 뜻만 알면 돼. 고1, 고2까지는 계약, 계약하다라는 뜻이 거의 다야. 여기는 아주 특이하게 이 뜻이 나왔어, 이거는. 그 다음에 159번은 뭐 이건 됐고, regular job은 뭐 규칙적인 직업이니까, 규칙적인 직업이니까 이거는 규칙적인 직업이니까 이건 정규직 하면 되고, 160번은 요거 중요하지. expose 노출시키다, 노출시키다. 그 다음에 darken 어두워지다, 어둡게 하다. 반대말이 lighten 밝게 하다. 그리고 61번은 뭐 됐지. 이거 couch는 이거 소파랑 좀 비슷해. 소파. Couch랑 소파 비슷하긴 한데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couch는 누울 수 있는 소파야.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넓고 좀 길고 한 소파. 소파는 그냥 거의 이렇게 앉을 수만 있는 소파. 그 다음에 이거는 했지? 이거 얼마 전에 했지 이거. 이거 왜 알맞은, 적당한, 적합한 세 개. 이거 proper, appropriate, suitable. 이거 세 개 했지? 아마 162번이 약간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뒤에가 이거니까 일단 31쪽 한쪽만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